영어 단어 암기왕입니다. 오늘 중학교 1학년 영어 단어 학습 371번부터 390번까지 단어만 요약해서 집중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당분간은 단어를 좀 집중적으로 할 거고요. 숙어랑 문장을 항상 같이 했었는데 어떤 진도가 너무나 느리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단어만 집중적으로 좀 먼저 해볼 생각입니다. 필요하면 중간에 숙어와 문장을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 진행합니다. 371번. 자, thigh는 무슨 뜻일까요? Thigh는 허벅지입니다. G는 무릎이고요. K는 묵음입니다. Ankle, 발목. 자, toe는 발가락입니다. Heel, 뒤꿈치. 신발의 굽. 자, 그리고 back은 등 뒤쪽이고요. Muscle, 근육. Disabled, 장애를 가진. Temperature, 온도, 체온. On foot, 걸어서. Skin, 피부. 자, forehead, 이마입니다. 이마. 자, 381번의 skin은 피부라는 뜻도 있지만 껍질이라는 뜻도 있었군요. 껍질. 1번에 피부, 2번에 껍질. 자, 3번에 forehead는 이마고요. 자, 383번 eyebrow는 눈썹입니다. Eyelid는 눈꺼풀이고요. 자, 그리고 bread는 bread가 아니고요. Beard입니다. Beard. Beard는 턱수염.
자, 그리고 스타일, 방식, 스타일. 387번 cheek, 볼, 뺨입니다. Cheek, 볼, 뺨. 388번 straight, 똑바로 곧장. 곧은 똑바로. 389번 tooth, 이 치아. 390번 frown, 눈살을 찌푸리다. 찡그림. 자, 정리하겠습니다. Thigh는 허벅지고요. Thigh 허벅지, knee 무릎, ankle 발목, toe 발가락, heel 뒤꿈치, 신발의 굽, back 등 뒤쪽, muscle 근육, disabled 장애를 가진. Dis는요 반대란 뜻이에요. Able 뭐뭐 할 수 있는, 뭐뭐 할 수 없는니까 장애를 가진이죠. 자, temperature 온도 체온, on foot 걸어서, skin 피부나 껍질, forehead 이마, eyebrow 눈썹, eyelid 눈꺼풀. 자, 그리고 beard 턱 수염, style 방식, cheek 볼, 뺨, straight 똑바로, 곧장, 곧은 똑바로, tooth 이 치아, frown 눈살을 찌푸리다, 찡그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